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또지코리아 박준영입니다. 자, 오늘 스파이더 가드에서 상대방 sweep을 시도할 때 상대방이 밸런스가 좋아서 버티고 있을 때에 뒤로 돌아서 상대방한테 테이크 백까지 해보겠습니다.
박성민입니다.
자, 상대방 무릎 꿇고, 상대방 칼라를 정으로 잡고 상대방 이두 바이셉스를 발바닥으로 딱 잡고 있습니다. 제가 그립을 당기면서 다리를 밀어서 이렇게 상대방 팔을 못 쓰게 컨트롤 하셔야 됩니다. 그냥 걸치고만 있으면 그렇죠. 상대방이 쉽게 돌려서 빼든가 던져서 상대방이 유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항상 상대방 팔을 못 쓰게 제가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골반까지 컨트롤하고 있고, 상대방이 쓰면은 일어서면은 오른다리를 바깥쪽으로 짚으셔서 지면에 짚으셔서 상대방을 당깁니다. 저쪽으로 이렇게 쭉 당깁니다. 자, 당기고 나서 제 무릎을 상대방 허벅지 뒤쪽으로 넣어서 이렇게 압박을 합니다. 양쪽 무릎을 짚어서 압박을 해서 상대방을 넘어뜨려야 되는 상대방이 밸런스가 좋아서 탁 버티고 있습니다. 자, 이때 제 오른쪽 다리를 상대방 발바닥을 허벅지에 얹으시고 왼쪽 다리를 차면서 상대방 뒤쪽으로 이렇게 갑니다. 그렇죠? 제 발등이 상대방 뒤쪽에. 자, 여기서 뒤로 돌으셔서 상대방을 안습니다. 안아서 제가 그대로 일어날 겁니다. 자, 일어나셔서 상대방은 지금 바닥을 짚고 있습니다. 왼쪽 다리 상대방 놓고 상대방 타셔서 백까지 제가 잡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예. 다시. 자, 스파이더가드에서 상대방이 일어나면은 컨트롤 바깥쪽으로 보내서 상대방을 무릎을 찔러놓고 상대방 sweep을 시도하는데 상대방이 밸런스가 좋죠. 근데 보십시오. 밸런스가 좋은데 상대방 다리가 이렇게 좁아지면은 그냥 이 그립을 잡고 sweep이 됩니다. 상대방이 디펜스 하시더라도 그렇죠. 제가 못 잡게 이렇게 디펜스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다리가 붙여지는 겁니다. 다시 잠깐만 좁게 하면 다리가 안 되죠. 뒤에. 그래서 뭐 그때는 그냥 방금처럼 잡고 sweep을 하시면 되고, 다리를 잡고 sweep을 하시면 되고, 상대방이 이렇게 해서 버티면은 하나, 하나, 그대로 돌아서 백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 짚고 일어나셔서 그대로 앉는 겁니다. 상대방 안아서 다리 테이크 백까지 할 수 있습니다. 네. 한 번만 더. 컨트롤 빼고 놓고 sweep 시도하는데 상대방 버티면은 발바닥 짚으셔서 하나, 백으로 가서 바로 하나, 둘, 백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컨트롤해서 submission까지도 가능합니다. 예, 저는 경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스.
오스.